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예, 오늘 무슨 일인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나오시기를 제가 매일매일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예, 제가 퀴즈를 하나 내드릴게요. 아직 PPT는 띄우지 마시고요. 그 역사에 관한 명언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역사는 승자에 의해 기록된다 라는 말을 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라고 제가 한번 <laughs> 제가 한 말이 이따가 뒤에 있습니다. <laughs> 예. 역사는 승자에 의해 기록된다라는 말을 윈스턴 처칠이라는 영국의 수상이었죠. 예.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강한 사람은 역사를 왜곡시킬 수가 있습니다. 뭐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로 만들지만 어차피 진실은 변하진 않죠. 하지만 힘이 있는 나라가 역사를 자신의 것에 유리하게 바꾸어 가는 것을 우리의 역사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역사는 승자에 의해 기록된다라는 이 말이 역사를 강제할 힘이 국가가 가지고 있다라는 뜻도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역사를 살펴보면 제국주의, 일본 제국주의의 시대에 우리가 나라를 뺏겼을 때 그들이 우리나라의 조선과 대한제국에게 한 것 중에 하나가 뭘까요? 민족 말살 정책이었습니다. 그들이 우리나라의 언어를 통제하고 또 우리의 사상도 통제했습니다. 그래서 이름까지도 창씨개명을 통해서 일본의 이름으로 쓰게 하고 우리나라의 언어를 쓰지 못하고 이제 일본어를 쓰게 하기도 하며 또 종교의 자유도 없앴죠. 신사참배를 통해서 그들의 사상을 따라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이미 해방이 되고 난 이후에도 일본은 자국에서 어떻게 가르치냐면, 그때 조선이 황폐하여서 라고 이야기를 하죠. 먹고 살 게 없어서 후진국이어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도와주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거를 배우고 지금 아이들과 청년들이 자라나고 있어요. 일본의 만행과 일본의 그 식민지 시절에 있었던 나쁜 일들은 일본이 스스로 지워나가는 것이죠. 역사는 이렇게 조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한번 살펴볼까요? 그 중국은 동북아 공정이라고 하는 그 작업을 통해서 우리 한반도 안에서 고구려를 지워버립니다. 지금 만주 땅들, 이제 중국의 영토인 만주 땅들이나 뭐 이렇게 중국 영토랑 그 예전에 고구려 영토이었던 중국 땅에서 고구려의 문화 유적들이 발굴이 되고 있어요. 되고 있는데 알리지 않죠. 알리지 않죠. 그리고 심지어는 고구려는 이제 중국의 문화다라고까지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본과 중국보다는 힘이 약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역사적인 사실을 들춰내고 사료들을 아무리 우리가 끄집어내서 이것이 진실이다라고 외쳐도 힘이 센 나라에게는 우리가 이 진실을 수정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힘이 셌으면은 벌써 독도는 우리 땅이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을 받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음이 이게 계속 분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세계 강대국들이 이렇듯 자신들의 역사를 마음대로 바꾸는 것에 힘이 없는 상대적으로 약한 나라들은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역사는 승자에 의해 기록된다라는 이 말이 어찌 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영화 중에 V for 벤데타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를 보면 한 국가가 언론과 모든 신문과 매체들을, 미디어 매체들을 다 장악을 해요. 그래서 국가가 원래 가지고 있던 진실과는 정반대의 보도를 하고, 그래서 우리는 괜찮다라는 그러한 항상 보도를 듣는데, 그거에 반기를 든 몇몇 사람들이 진실을 파헤치는 내용입니다. 왜 그럴까요?
어디에서나 진실은 비집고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자, 성경에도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 그 역사를 마음대로 휘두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살펴볼 때 우리가 가장 영광스러운 그 순간이 어떤 순간이었을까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고 난 3일 후 예수께서 다시 부활하신 그때입니다. 그때가 우리가 가장 영광스러운 날이에요. 왜요? 우리 승리의 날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음이 확신되는 순간입니다. 아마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가시고 부활하지 않으셨다고 하면 성경의 어느 구절에처럼 혹여는 엘리야, 혹여는 어느 선지자였겠죠. 하지만 죽음을 스스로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승리의 순간이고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입증하는 순간이었죠. 지도자들이요, 예수가 무죄한 사람들인 거 다 알고 있었어요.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때 대제사장들, 선지자들. 그 안에 있던 권력자들은 예수의 죄성은 없다는 거를 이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왜요? 자신들의 자리를 위해서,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예수를 죽였던 거죠. 근데 예수가 3일 만에 부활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일반적으로는 가가지고서는 머리를 땅에 찍고서는 회개를 해야 될 것 같죠. 옷을 찢고 재를 뿌려가며. 하지만 이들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자신들의 정당화를 위해서 예수를 이 유대인의 기억에서 지워버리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얼마나 비극적입니까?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이 말을 듣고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미련하게.
자신들이 메시아를 죽여놓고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진실은 살펴보지 않습니다. 이 메시아를, 다시 부활한 메시아를 그들이 먼저 발 벗고 뛰어나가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라고 그때에 회개하였더라면 그들은 하나님과 같이 지금 나와 같이 낙원에 있으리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셔도 그들의 후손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들은 이 선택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의 후손들까지 메시아를 인정하지 않게 만들었어요. 엄청난 죄악입니다. 근데 이것을 되돌리기 위해서 처음에 그 잘못을 초반에 되돌리기 위해서 오늘 이 스데반 집사가 정말 찢어지는 마음으로 이 회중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그 긴 설교를 마치고 납니다. 어떠한 내용이었냐면 태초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그리고 야곱 때까지 또 그 이후까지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 때까지 그리고 그 이후까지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내려주시려고 하는데 너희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저버리려고 하느냐? <clears throat> 너희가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너희가 성령의 이끌림대로 쫓아가야 할 것이 아니냐라고 책망을 합니다. 근데 이 회중들이 어떻게 반응하냐면요, 오늘 말씀 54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아멘. 충신은 일찍 죽는다고 했죠. <laughs> 네. 정말 나한테서 정말 듣기 싫은 말이 나 자기에게 또 이롭게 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이 스데반은 이 회중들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까지 이스라엘들이 잘못해서 다시 되돌리시고 되돌리시고 회복시키시고 벌하시고 다시 회복시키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지금까지 설명을 하면서 이제 다시 돌아오라고 이 유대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지만 이들은 뭐라 그래요? 이를 갈거늘. 근데 앞에가 참, 앞에 있는 말이 정확한 것 같아요. 마음에 찔려. 네. 뜨끔해서. 네. 저희 할머니가 옛날 잘 쓰던 말인데 똥 싼 놈이 화낸다고. <laughs> 그렇잖아요? 예, 죄가 있는 사람이 쿡 찌르면 버럭하죠. 아무것도 없는 사람 뭐 다 해봐. 그래. 나는 아무 꺼릴 것이 없어. 뭐 할 거 다 해보세요. 라고 얘기하지만 뭐가 있는 사람이면 내가 뭐 어쩌고 하죠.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양심에 찔리니 그들이 다시 한번 이를 갈고 있습니다. 이단에 빠진 사람들 중에 박사, 정말 막 사회에서 볼 때 굉장한 사회적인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꽤 많아요. 밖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들의 교리나 그들이 하는 행동들 자체가 정말 상식 밖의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리 자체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교리들이 있어요. 말도 안 되게 음란하고 또 패역한 것들도 많아요. 그런데 거기 안에 정말 공부 많이 한 사람들, 법에 대해서 잘하는 사람들, 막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 빠져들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자신이 믿고 있는 신념이 내가 틀렸다라고 인정하기 싫었 것 같아요. 내가 이거를 믿는 게 내가 옳기 때문에 이거를 옳게 만들어주는 사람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내가 처음에 이 종교를 믿었어요. 믿었는데 다른 사람들이 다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다른 사람들이 다 틀렸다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내가 똑똑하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게 틀리지 않았어라고 생각한다고요. 보통 사람들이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너네가 아무리 틀렸다고 해도 나는 내가 똑똑하기 때문에 난 너희들보다 내가 더 잘났어. 내가 더 똑똑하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게 틀리지 않았어. 라고 하며 또 오히려 이 불안한 이 교리들을 탄탄히 보완해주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미련한 짓이죠. 그 신념이 하나님께서부터 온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맹목적으로 받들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16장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아멘. 막 표적을 달라고 바리새인들이 달려드니까 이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표적들은 그렇게 구별할 줄 모르면서 너희들은 어떻게 내 표적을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려고 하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결국에 요나의 표적, 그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니느웨의 멸망의 계시입니다. 그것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레미야 5장 21절의 말씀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는 것. 이미 눈이 막힌 거예요. 귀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생각이 없어요. 또 내가 보는 것, 내가 보고 싶은 것 이외에는 다른 것을 볼 마음도 없어요. 성령의 힘으로 이것을 깨어내야 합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것, 그것이 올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지 항상 성령의 힘으로 그것을 깨어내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잘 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방향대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잘 못 가고 있는지 그래야 알 수가 있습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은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옳기 때문에요. 나 자신을 내가 평가하는데 어느 누가 틀렸다라고 얘기를 합니까? 한참 지난 다음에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죠. 너 지금 이렇게 가면 안 돼라고 나 자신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건드려 주셔야 그게 옮겨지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 57절과 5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이들이 이런 비극의 자리에 이제 들어섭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스데반을 이제 죽이려고 하죠. 스데반 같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집사로 세워지자마자 회중들 앞에서 그들의 잘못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돌에 맞아 죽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만약에 스데반이 거기에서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이들이 옷을 찢고 재를 뿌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다시 여호와의 그리스도를 복음을 받아들였더라라는 내용으로 성경에 쓰여졌다면 아마 이 스데반은 게바, 베드로 그리고 바울과 함께 정말 이 신약시대, 우리 그 초대교회 시대에 정말 많은 빛나는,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사역들을 하는 큰 인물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이들이 그를 이제 죽음의 자리로 내몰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59절과 60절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그래도 천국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숨을 거두니라가 아니라 자니라라고 표현해 주셨습니다. 자는 듯이 돌에 맞아 죽어가는 그 고통스러운 순간에서도 스데반은 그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는 말을 남기고 하나님 품에 자러 갔죠. 아무리 가리려고 해도 정의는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게든지 삐집고 나가서 계획을 완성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어요. 사탄이, 마귀가 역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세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계획 안에 함께 하느냐, 아니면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고 귀가 어두워져서 우리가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막고 있지는 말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의 눈이 띄어지고 우리의 확신이 성령님의 운행하심으로 우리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역사는 승자에 의해 기록된다 라는 이 윈스턴 처칠의 말이 이게 진리가 아닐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사야 40장 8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라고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죠? 석찬 승자에 기록된다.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 제가 오늘 한마디 남겨드리겠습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으로 기록됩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이 띄어지고 우리의 귀가 열리게 될 때 하나님의 이 계획 안에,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 안에 우리가 그 역사 안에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깨어있는 믿음으로 우리의 눈과 귀를 밝히며 하나님의 영원하신 말씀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 하시는 우리 원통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